피로사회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이제 출판된 이제 한병철 교수님의 이제 피로사회라는 책인데, 이 책은 이렇게 이 시대를 정의합니다. 우리 살아가는 이 시대가 스스로를 착취하고 있는, 스스로를 착취하고 있는 참 피곤한 사회다. 그런데 이 판단은 이천십이 년 당시에뿐만 아니라 그냥 지금 십 년 이상이 지나 있는 지금을 봐도 동일한 것 같아요. 동일한 정도가 아니라 더 깊이 와닿고 있습니다. 아, 정말 스스로가 참 나를 피곤하게 만든다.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 교수님은 이렇게 얘기해요. 성과 사회는 자기 착취의 사회다. 성과 주체는 자기 자신과 전쟁을 벌인다. 우울증 환자는 이러한 내면화된 전쟁에서 부상당한 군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끊임없이 성과를 만들어야 될 이 사회 가운데, 다른 사람하고 경쟁하는 가운데 누구를 끊임없이 채찍질하고 있냐? 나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여기에서 우울감이 생기기도 하고 우울증이 생기기도 하는데 그 사람들을 어떻게 빗대고 있냐? 부상당한 군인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느끼는 무기력 그리고 탈진의 원인이 외부로부터 주어진 보다도 오히려 할 수 있어! 하면 돼! 라고 끊임없이 자기를 몰아붙이는 스스로에게서 주어진다 라고 진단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동의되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할 수 있어 라는 이 말은 분명히 어떤 상황에서는 적정 수준의 스트레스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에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다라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의 스트레스는 우리가 더욱더 용기를 갖고 도전해 나갈 수 있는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스트레스가 너무 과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 피로가 쌓이고 쌓이다 보니 결국 번아웃이 됩니다. 이러한 형태는 우리의 삶의 어떤 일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믿음을 갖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믿음으로 끝까지, 자, 우리 장로님 정도의 믿음이면, 권사님 정도의 믿음이면, 집사와 목사의 믿음이면, 누구의 믿음이면, 뭐 신앙이 어떻게 됐으면은 이 정도는 이겨야지. 근데 그 생각을 누가 하고 있어요? 스스로가 먼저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내가 믿음이 있는데, 내가 믿음이 있는데 라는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채찍질을 하다 보니 우리에게도 그런 번아웃이 올 때가 있더라 이겁니다. 세상은 이렇게 지치고 무기력하게 그리고 우울함을 느낀 사람들에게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는 길을 주냐 좀 벌어봤더니 지식적인 어떤 깨달음, 자, 이런 거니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는 어떤 지식적인 깨달음, 그리고 또한 이것을 깊이 되새기는 명상, 그리고 아니면 자기 안에서의 다른 어떤 근거한 힘으로 이겨내도록 합니다. 결국 내 문제 내가 이겨내야지 다른 것에서 찾을 수 없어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성경은 이런 우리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합니다. 사람에겐 분명한 한계가 있다. 우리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이런 우리의 한계를 아십니다. 그래서 한계가 있는 너희 안에서 그 힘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무한한 능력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 힘을 얻어야 한다. 이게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되게 심플한 얘기긴 해요. 그런데 이것이 막연한 믿음, 그냥 그런 거야, 아, 생각 가운데 그런 거야가 아니라 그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 오늘도 동일하게 살아 역사하고 계신다. 이 말씀 믿는 너희가 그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가라고 도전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과 소망과 기쁨으로 이 시기들을, 이 시대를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오늘 말씀은 이제 바벨론 포로 시대에 대한 얘기인데 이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예언함으로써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사야 선지자뿐만 아니라 많은 선지자들이 외쳤죠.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이렇게 하면 우리는 멸망합니다. 하지만 듣지 않았죠. 그로 인해 지금 아직까지 완전 멸망당하기 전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다가 너희들 다 망할 겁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외쳤듯이 이사야 선지자가 얘기했어요. 우리 망할 거다. 다 잡혀갈 거다. 실제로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했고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는 이어서 남유다가 멸망하는 가운데 백성과 왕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 이제 포로 생활하게 될 거다. 자, 이 말씀이 누구는 자유주의 신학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말씀은 포로기 시대에 쓰여졌다. 그러니까 그들은 자유주의 신학자는 뭐냐면 성경을 성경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고요. 그냥 그 신화적인 요소, 그거는 다 그냥 우리가 만들어내는 하나님 좀 더 위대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야. 그 성경을 난도져 찢어내고 자기가 흡수할 수 있는 만큼만 생각, 인간 예수, 역사적인 사실만 생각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말씀도 이거 이사야 선지자가 한 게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의 그런 것들을 닮은 문화생 누군가가 유지를 이은 자가 바벨론 포로 시대 때 쓴 거야 라고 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보면 끝이 없습니다. 말씀을 말씀답게 바라보는 게 은혜입니다. 이 말씀을 언제 주셨다고요? 아직도 채 망하기 전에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으로 보여주신 예언의 말씀이었어요. 어떻게 말씀하셨냐? 이사야 삼십구 장 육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아멘. 이렇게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모든 일이 무엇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때문에. 자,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어지는 거예요. 그때가 올 건데 그때가 다 무엇 때문이야? 너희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요, 오늘 말씀을 봐도 똑같지만은 그 상황이 되었을 때도 회개는커녕 어떻게 느끼냐? 하나님 향해 탄식해요. 탄식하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겪고 있는 고통을 하나님 모르신다. 알고도 계시지만, 알고 계시지만 외면하고 계신다 라고 어찌 보면 좀 뻔뻔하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 아셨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이제 이미 이루어진 징계 가운데 어, 야, 이래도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하고 끝까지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래, 그런 너희의 연약함을 내가 안다. 이렇게 책망하시기보다는 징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이 사랑이 오늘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게 어떻게 힘을 주시면 일어날 수 있겠다. 이 모든 것 전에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또 한 주를 살아가지만 끊임없이 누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제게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문제를 바라보기보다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내 인생 가운데 이것은 무엇일까? 내 신앙 가운데 이것은 무엇일까? 하고 있는 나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성경에 분명히 나타나 있습니다. 재앙과 심판보다는 구원과 회복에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재앙을 통해서, 그것이 재앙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징계를 통해 우리가 깨닫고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이 회복을 경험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일이 있었어요. 그것은 먼저 그래, 우리가 다시 믿음으로 힘을 내보자, 스스로 해보자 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먼저 나의 한계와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삼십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이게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되 특별히 우리의 죄로 인해서 영적 침체에 빠질 때도, 그리고 계속되는 훈련으로 인해 번아웃이 올 때도, 아니면 태생적으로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든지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온 소년과 장정은 그런 우리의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힘이 있고 혈기가 있고 젊은 때, 한 나이로 치면 우리 지금 순성이부터 시작해서 있는 우리 한 삼십 전까지의 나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어디 나가도 빠지지 않을 수 있는 강건함이 있는 때, 자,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럴 때조차도 어떻다고요? 피곤할 수 있다. 지칠 수 있다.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있다. 우리 인간은 늘 강하기만 할 수 없다. 성경의 진단이 이거예요. 근데 이 진단은 그렇게 해서 할 수 없다 끝이 아니라 무엇을 깨닫게 하냐? 우리의 한계를 깨닫고 인정하자. 그렇게 깨닫고 인정한 사람은 내 힘으로 어떻게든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건 어리석은 일입니다. 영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인간이 우리 자체로 완전하도록 창조하시지 않았습니다. 이 원리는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기 전이나 후나 동일합니다. 죄를 범하기 전에도 인간은 하나님의 완, 하나, 홀로 완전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피조물은 피조물로서 그 가운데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부분이 필요했고요. 죄를 범하고 나서는 더 우리 한계가 만연하게 보이게 됐습니다. 왜냐, 하나님을 떠나고 나니까 당연히 문제가 될 수밖에 없죠. 중요한 것은 이를 통해 무엇을 깨닫게 하게 하시를 원하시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학생들 학업, 때로는 우리 장년들은 또 지나가며 업무와 또한 우리 모든 사람의 관계 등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살이에 무엇 때문이든지, 때로는 그것이 내가 똑바로 한 것이 아니라 또 내가 또 실수를 할 때도 있을 거예요. 나의 실수든 또한 내 죄든 무엇이든지 우리는 영적인 침체가 반드시 올 수 있습니다. 늘 언제나 나는 영적으로 항상 성령 충만하다 하지 못할 때가 훨씬 많을 겁니다. 그때 힘을 내자, 넌 할 수 있어, 아무리 외쳐봤자 어, 위로되지 않고 힘이 안 될 때 반드시 있습니다. 그때 나는 왜 이럴까? 아니면 저 사람은 왜 저럴까? 환경은 왜 이럴까? 이런 것을 탓하면서 더 힘을 내보자 하기보다 그냥 일단 인정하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힘들구나. 아, 내가 지쳤구나. 스스로를 돌아보는 거죠. 이것을 인정하며 내 힘을 뺍시다. 더 할 수 있어 보다 일단 내려놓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그저 무기력하게 있으란 얘기가 아닙니다. 그때가 바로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 반드시 필요한 때구나 인정하는 것이죠. 이런 우리의 첫 걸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회복은 분명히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은 우리를 잊으셨다라고 탄식할 만큼 그렇게 괴로운 순간이 왔을 때 그때 반드시 기억하고 붙들어야 할 말씀을 이어서 주셨어요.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했습니다. 시작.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아멘.
아멘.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라는 말씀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냥 점잖하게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가 경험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직도 알지 못하니, 너희 조상들에게, 부모들에게 들은 게 하나도 없니? 선지자를 통해 못 들었니? 안타까워 외치고 있는 하나님 마음처럼 들리지 않으십니까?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외치고 있는 거예요. 힘들어 지쳐서 하나님 너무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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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을 때, 야, 어떻게 보면 너는 한 번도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함을 경험하지 못한 것처럼 있구나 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가운데 누구나 보기에 다 힘든 그 순간 가운데 그저 내가 힘을 내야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 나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나는 어떻게 될 수 있을까? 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 삶에 이루어지는 거죠. 그게 믿음의 능력입니다. 근데 이게 그저 생각 가운데 아 하면은 내가 자기 체면에 걸려야 될 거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이 있다고 성경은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 아버지를, 어머니를 신뢰하고 믿기를 원하는 관계가 있기를 원하듯이 하나님 우리 아버지로서 하나님 아버지를 믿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어떤 존재가 되는지 알지 못하느냐, 오늘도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확실히 우리가 안다면, 그래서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존재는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확실히 믿는다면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럼 우리가 붙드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짧게 나와 있어요. 이십팔 절 읽었을 때 보니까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땅끝까지 창조하신 분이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언제 그때만 역사하셨다 지금은 역사하지 않으신 하나님이라 과거와 현재와 미래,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여전하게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나다 얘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다.
우리는 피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피곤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우리는 무기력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지치지 않습니다. 우리의 지혜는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부족한 자에게, 부족한 자가 구하기만 하면 꾸짖지 않으시고 주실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죠. 이 진리를 진정으로 깨닫는 것이 회복의 첫 단추입니다. 그냥 그렇지 정도가 아니에요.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예배 드리는 가운데 이 진리를 믿는다면 하나님의 능력을 진실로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붙드는 게 우리의 행위 가운데 이렇게 나타나요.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오늘 또 여러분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 들린 말씀 갖고 여러분이 삶 가운데 소화해내는 게, 여러분의 의지로 나아가는 게 기도하는 겁니다. 꼭 교회 와가지고 어떻게 기도하고 금요 기도 기도하고 새벽에 기도하고 오늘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모든 살아 서 있는 그곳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진짜 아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치고 탈진하는 이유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삶의 모든 문제를 그냥 스스로 좀 통제하려는 부분이 있어요. 내가 해결해야지. 기질에 따라 좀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에겐 다 그거 있습니다. 누가 해주는 게 아니니까. 저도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자녀들에게, 야, 누가 인생 대신 살아주는 거 아니야. <laughs> 너희가 살아야 돼. 맞아요. 누가 대신 살아주지 않아요. 누가 대신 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주어진 능력으로 살아가는 근거와 훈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말씀이 이미 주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힘을 갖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걸 어릴 때부터 경험시켜 나가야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부터 우리 학생들, 청년들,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내가 해야 하지만 그것이 내가 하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공급받아 하는 것임을 그 훈련을 받으며 자라나길 바랍니다. 우리 장년분들이 정말로 이제는 그때를 지나 이제는 버티고 버티며 나가는 그 시간의 훈련 가운데 아 진짜 그 맛을 보며 그 지혜와 능력이 후대에게, 가정에게 빛으로 전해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고 붙들고 기도한다는 것은 내 손에 쥐고 있던 이 인생의 운전대를 내려놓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피곤치 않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겁니다. 내가 다 컨트롤하겠다가 아니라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때 지친 우리에게 힘의 공급이 일어납니다. 더 나아가서 삼십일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기도하는 우리 마음의 자세가 이렇게 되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뭐 우리 찬양할 때랑 그냥 할 때 너무 잘하는 말씀이죠. 여러분 정말 이런 은혜가 있기를, 이런 능력이 있기를 원하십니까? 진짜 지칠 때는 해도 아, 뭐 그렇지 <laughs> 알고는 있는데 그래 독수리가 날개 치는 것이커녕 지금 나 모르겠다. 여러분 그 진짜 지친 거예요. 말씀이 말씀조차로 잘 들리지 않을 때가 언젠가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믿음이 자란다고 하는 것은 그때 힘을 내는 거예요. 다른 힘 내는 게 아니에요. 내가 잘해보자가 아니라 그때 그냥 그 말씀 붙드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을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힘을 주실 수 있으면 난 믿습니다. 그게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특별히 기도하는 우리 자세에 대해서 이렇게 해야죠. 앙망하는 자, 앙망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냥 간절히 바란다는 것은 그냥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냥 하나님밖에 없어야 합니다. 우리는 불안하고 조급해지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더 바쁘게 뭔가 움직이려고 하는 것처럼 보여요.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얘기를 하죠. 그래서 더 많은 정보와 사람을 의지하며 스스로 해결책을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앙망은, 앙망하는 자는 오히려 나의 그런 분주함을 아 일단 스톱, 멈추고 하나님께로 시선을 고정시키는 거예요. 내 마음을 잠잠히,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집중하는 것, 이게 앙망한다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나의 문제에 과하게 몰입하는 것에서 벗어나십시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그게 앙망하는 마음입니다. 이 사람에게 어떻게 된다고요? 새 힘이 주어진다고요. 당장 고통스러운 환경 자체를 바꿔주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그 물론 그 환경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런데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대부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부분 가운데는 그 환경 자체를 바꿔주시기보다 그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마음에 끊임없이 솟아나는 새 힘으로 경험케 하실 때가 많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은 나무에서 싹이 날 때, 이제 또 겨울이 되어지고 있죠. 가는 가운데 파릇파릇했던 싹들이, 아니 싹이라기보다 이제 잎사귀들이 다 또 지고 난 다음에 겨울 가운데 앙상한 가지만 남아서 아무런 생명력이 느껴지지 않을 때가 반드시 또 옵니다. 그런데 봄이 올 때 우리는 알고 있죠. 그 가운데 움트고 겨울을 이겨낸 싹들이 나면서 다시 파릇파릇해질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예요. 그 나오는 그 생명력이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그냥 아 내가 힘을 내서 내가 싹을 내야지 합니까? 아니에요. 절로 나무에 맺혀 있는 싹들은 싹이 나고 잎사귀가 나고 열매가 맺어진 것 같이 포도나무 대신 주님께 붙어있는 이들은 새 힘으로 공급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이 얼마나 확실하신지 이어지, 이어서 세 모습으로 반복해서 강조하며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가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다. 두 번째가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않을 것이다. 세 번째가 걸어가도 피곤치 않을 것이다. 각자 다른 장면 가운데 얘기하지만 반복되는 용법은 강조입니다. 반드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실 것이다. 독수리가 하늘 높이 솟아나는 비결 얘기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그 큰 날개로 막 이렇게 날개 쳐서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높이 올라가서 상승 기류가 올라올 때 그 바람 가운데 날개 쫙 펼치고 활공하기 때문에 바람을 타고 날아오르기 때문에 더 높이 날아오를 수 있다고 얘기를 하죠. 마찬가지예요. 내 힘으로 파닥파닥거리는 것이 아니라 날개를 펴고 하나님께 맡기고 날아가는 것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달려나가야 될 이 삶의 길을 때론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믿음의 경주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힘을 내서 순간 빡 달려가는 게 아니라 끝까지 완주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가다가 지칠 때도 있어요. 터벅터벅 걸어갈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날 붙드시고 도와주실 때 믿음의 경주도 완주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달려가야 할 이 믿음의 경주와 매일 지칠 수 있는 일상의 삶을 지치거나 실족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것, 아, 이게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구나. 기억해야 됩니다. 완주하는 자에게는 썩지 않을 면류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장에 어느 지금이 보이는 문제가 중요한 것보다 완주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할 수 있어, 내 능력으로 충분해 라는 사람에게는 힘을 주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피곤한 자, 무능한 자를 지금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근데 그 자들에게 이런 사람이지만 어떻게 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찾고 있는 자. 우리의 약함과 이 무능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세상의 원리와 정반대되는 말씀의 신비예요. 사도 바울은 이 비밀을 너무 잘 알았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오히려 나의 약한 가운데 자랑할 수 있습니다. 얘기합니다. 너무나도 다른 모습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 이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붙들기를 소망합니다. 할 수 있다고 나와 주변은 끊임없이 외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한계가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 너무 지쳐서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 아, 이때가 지금 하나님을 붙들어야 할 때다. 이때가 하나님이 일하실 때다. 성경이 얘기하고 있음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겉으로 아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앙망하는 우리가 됩시다. 거창한 기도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뭐 온갖 미사여구 하면서 막 거창 안 해도 됩니다. 때로는 투박하고 심플해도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외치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저 너무 힘듭니다. 제 힘으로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간절히 바랍니다. 피곤하고 무능한 제게 힘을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새 힘을 주십니다. 그 힘과 이겨내는 기쁨과 감격이, 하나님의 이 놀라운 능력이 반드시 경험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